오늘의 길여행은 사단법인 숲을 찾는 사람들의 대표 길여행가를 따라 걷는 짧은 답사 여행입니다. 영등포역을 출발해서 옛 오비맥주 담금솥을 보고 영등포 골목을 걸어서 방학꽃지 부군당을 둘러보고 신길역을 지나 여의도 샛강 생태공원을 걸어서 여의도의 서쪽 끝 마리나 요트장을 돌아서 당산역까지 일상의 영등포를 특별하게 걸어보는 여정입니다. 혼자 걷는 길여행, 혼자 걷다 보면을 시작합니다. 영등포역입니다. 일 번 출구로 내려갑니다. 사단법인 숲을 찾는 사람들의 강세훈 대표와 길문화 해설사들이 모였습니다.
어, 하는데 바
영등포 문화원 표시를 따라 바로 출발합니다.
영등포 문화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기 영등, 여기가 영등포 공원인데 여기를 거쳐서 저 뒤로 가면 이제 방학꽃지 어, 부군당이 있어요. 거기 거, 거기 골목길 거쳐서 신길역으로 해서 여의도 샛강 그리고 샛강으로 해서 이제 당산역까지.
길여행가 강 대표께서 오늘의 여정을 알려줍니다. 뭐 공원이 있네요.
여기가 공원인데 영등포 이제 공원 내에 이제 문화원 건물이 하나 있는 거고, 원래 여기가 옛날에 그 천구백구십육 년도 이전 때까지가 오비맥주 공장이 있던 터예요.
영, 영등포 문화원? 어. 여, 아, 여기가요?
공장터. 네. 그래서 여기가 공장터였는데 이제 산업화되면서 공장 다 이제 지방을 다 내려갔잖아요. 그러면서 여기 터를 갖다가 이제 재개발할까 뭐 할까 냅두다 하다가 아 그럴 바에 차라리 어, 공원으로 만들어 시민들한테 개방하자라고 해서, 그래서 그 당시 이제 공원을 여기 이제 오비 맥주 공장에서 쓰던 담금솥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갖다가 여기다가 이제 두고 간 거예요.
공원으로. 네.
기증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게 어 있어요.
어, 그럼 여기 어디 있나 보네요.
여기서 저 오른쪽에 보면, 그래서 저거는 이제 모형이 아니라 실제로 사용했던 거, 공장 실제로 썼던 거.
공장에서 썼던 거.
모르는 사람들 되게 신기한 거죠. 저 앞에 가면 그 옛날 공장터 사진이 있어요.
음.
공장 사진. 요즘에는 아파트 짓는 것보다는 공원을 만드는 게 훨씬 더 이제 가치가 높아지거든요.
영등포 공원을 백사십 미터 정도 걷다 보니 오른편으로 특이한 모양의 옛 오비맥주의 담금솥이 나타났습니다. 어, 이게 솥이었구나.
네, 솥이에요.
이 담금솥은 오비맥주 영등포 공장이 천구백구십칠 년 이천으로 이전하면서 기증한 것인데요. 오비맥주에서 실제로 사용했던 담금솥이라고 합니다. 서울 미래유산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서울 미래유산은 이천십삼 년부터 서울시가 문화재로 등재되지 않은 것 중 서울의 역사를 미래 세대에 전하는데 가치가 높은 유무형 자산을 선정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천에 서울이라고 돼 있는데 완전히 거기
천구백구십칠 년 이전한 오비맥주의 영등포 공장터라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담금솥 주변에는 서울시 지자체들의 이름이 새겨진 석조물들이 빙 둘러싸고 있습니다.
잖아요.
맥주 먹고 화합하자는 건가?
위하여 우리 그거 잘하잖아요.
<laughs> 양옆에 있구나. 담금솥을 뒤로 하고 영등포 문화원 영등포 공원관리사무소를 향해 출발합니다.
기네스 이거는 저기 A, A.
공원 화장실이 보이네요.
잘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옆으로 관리사무소, 그리고 옆에 좀 더 높은 건물로 영등포 문화원이
그냥
그 지역 역사 같은 거 전시 잘 돼 있잖아.
있습니다. 영등포 문화원을 지나 농구장을 끼고 돌면
여긴 지하도, 이쪽은
영등포 지하차도 위에 횡단보도가 나옵니다.
그러겠는데?
영일다리를 지납니다. 왼쪽에 철로를 두고 걸어갑니다.
우리는 철로 여기 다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일 호선. 어, 어.
여기 일 호선 있죠? 경부선 라인 있죠?
아, 기찻길하고 같이.
또 경인선.
영등포역에서 신길역 방향입니다. 왼쪽에 하늘색 재활용 수거함이 있고 전봇대에 걸려있는 영등포로 육십이 라길 표시를 따라 엠프리빌 두산파크빌 사이길로 우회전.
아, 여기 코스를 잘 잡아야 되겠네.
골목을 따라 칠십오 미터 정도 직진. 오르막 삼거리를 만나면 방학꽃지 골목길 여행이란 글씨와 그림이 그려진 벽을 따라 좌회전. 작은 삼거리를 만나서 왼쪽 길을 택해서 직진. 그러면 바로 방학꽃지 부군당이 나옵니다. 옛날 이곳은 나무가 무성한 흰 모래사장과 언덕의 경치가 빼어나서 학이 놀다 갔던 곳이라 해서 방학동, 성 안으로 실어가는 곡식을 빻는 방앗간이 있다 하여 방학꽃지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여기 영등포나 당산 이쪽은 일단 강을 끼고 있잖아요.
예.
강을 끼고 있다 보니까 옛날에는 여기로 통행하는 뱃사공도 되게 많았거든요. 물건 내려야 되고 배 싣고 또 들어가야 되고. 근데 배 타고 다니면은 항상 사고가 날 위험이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그 무사 안녕을 기원하기 위해서 부군당에서 항상 제를 지내요.
음.
그래서 서울의 이 뭐 한강 주변에 보면 부군당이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 그 중에 남은 데가 여기, 그 다음에 당산에도 또 하나 있고, 네, 네 칸짜리예요. 그러니까 한 면이 여기 한 칸인데 이렇게 해서 기또 딱 네 면이 있는 요게 기본입니다.
음.
부군당은 민간신앙의 대상인 신을 모셔놓은 신당인데 서울을 중심으로 한 경기 지역에서만 불리던 당의 명칭이라고 합니다. 이 부군당은 방아꽃지에 있는 부군당이라고 해서 방아꽃지 부군당이라고 불리었습니다. 그리고 제사용품을 준비하고 보관하는 장소를 제실 또는 제각이라고 했는데,
여기는 이 캐면 벌써 기도. 그리고 이게 제가 제 시대 이게 어. 장비 그 제사 용기 이런 거 보관하는 거.
음, 이게 제실이라고?
이러면 이건 원래 일제던
방아꽃지 부군당과의 만남을 뒤로하고 다음 목적지를 향해 출발합니다.
여기 기본적으로 벽화시키던가 이름을
길여행가 강 대표님의 깨알 설명은 계속됩니다.
이 동네 벽에 그림을 다 그려놨네.
내리막의 좁은 골목을 내려오니
이거 할머니 그림도 같이 그린
다시 철도옆길 영등포로 육십 길이 나왔습니다.
아니요, 그저 아, 이 동네만에
신길역으로 가는 지하도로가 나옵니다.
신길역에 정말로 오래된 타입의 지하도네.
직진합니다. 긴 지하도를 걷다가 지하도 밖으로 나오는 계단을 오릅니다. 지하도를 나와 뒤로 돌아 조금 걸어가니 신길역 일 번 출구가 보입니다. 직진합니다.
여기가
예, 예. 여기도 북강 여기엔 유일하게 사람이 다닐 수 있는 사람만 다니는 길이에요. 선을 표시.
횡단보도를 건너갑니다.
폐지한대요. 근데 보조금이 자유로
건너편은 여의도죠?
여의도요.
여의도 샛강다리가 나타납니다. 여의도 샛강다리에 오르면 샛강다리 조망지점 편말이 반겨줍니다. 여기가 샛강다리의 시작점입니다. 이 샛강다리에는 자전거, 오토바이, 킥보드 모두 탑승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사람만이 걸을 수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셨다면 끌고 걸어가야 합니다. 샛강다리를 내려갑니다. 샛강 생태공원으로 내려와서 공원의 서쪽 방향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이쪽 길로 가볼까요? 이쪽, 원래는 이쪽 길 안 가는데 오늘 사람 적으니까.
이쪽으로.
여의도 샛강 생태공원의 흙길을 따라 걸어갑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잘 되죠?
네, 뭐
이 여의도 샛강 생태공원은 생태계 보존을 목적으로 천구백구십칠 년에 조성한 국내 최초의 생태공원입니다.
여긴 수변 생태 순환길이네.
공원 안에는 산책로와 함께 안내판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준비하고 많이 다녀셨네요.
그 완전 전문가급이 맞아요. 전 지금도 감이 안 와가지고.
이 공원은 버드나무, 갈대, 억새 군락 등 습지 식물들이 있는 자연 친화적인 생태공원입니다. 그리고 샛강은 바닷물이 오가는 하천입니다. 그래서 강과 바다에서 서식하는 다양한 생물들을 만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여의도 샛강 생태공원은 연중무휴이고 입장료는 당연히 무료입니다.
눈이 많이 왔을 텐데 진짜 흘러서.
이게 무슨 나무일까요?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아, 플라타나스? 음, 이게 플라타나스구나.
역시 전문 길여행가 맞습니다. 어떤 질문이든 바로 대답이 나옵니다.
전에 그 한강을 바로 빠졌는데 이번에는 이제 서울 마리나 쪽으로 좀 돌아서.
한겨울인 지금에도 지나가는 이의 눈길을 잡습니다. 이곳에 초록이 오면 어떤 모습일까요? 샛강을 건너는 다리를 지났습니다. 정면에 시끄러운 도로는 올림픽대로입니다. 그리고 이정표가 있네요. 수변 생태순환길 여의하루 아이씨 교차로라는 표시입니다.
그 표시를 따라 오른쪽으로 꺾어서 걸어갑니다. 왼쪽에 올림픽대로를 두고 포장된 길을 걸어갑니다. 여의 하류 아이씨 교차로 방향입니다. 진행하는 방향으로 양화 한강공원 표시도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다리를 건넙니다. 다리를 건너 왼쪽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고가다리 아래를 통과해서 직진합니다. 여의 하류 아이씨 교차로 밑을 통과한 겁니다. 이제 한강이 등장합니다. 여의도 샛강과 한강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언덕 너머에 마리나 요트장이 등장합니다. 얼어붙은 강물 때문일까요? 아니면 세찬 바람 때문일까요? 왠지 요트가 춥고 애롭게 보입니다. 마리나 요트장을 잠깐 둘러보고 다시 다음 목적지로 향합니다. 이제 당산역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의 하류 이 로 놓인 다리를 건너서 양화대교 방향으로 걸어갑니다. 왼쪽에 차들이 지나가는 곳이 올림픽대로로 오르는 길입니다. 삼거리에서 양화 한강공원 방향 표시를 따라갑니다. 수변 생태순환길 한강 합수부 방향과 같은 방향입니다. 드디어 확 트인 한강 본류와 만났습니다. 한강이 많이 얼어 있습니다. 멀리 보이는 다리가 지하철 이 호선이 지나가는 철교입니다. 한겨울의 한강이 파란 하늘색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한강을 두고 평탄한 길을 쭉 걸어갑니다.
오랜만에 오른쪽에 화장실이 나오고 그곳을 지나면 철교 아래에 도착합니다.
아, 그래서 당사분이
양화 한강공원 표시가 있습니다.
양화진 호구가 나루가 있어서 그런 게 있어갖고 그래서 여기
그리고 그 표시 뒤로 한강공원 노들길 나들목이 나옵니다. 노들길 나들목으로 들어갑니다.
바로 여기서 오, 오른쪽 백 미터만 가면 당산역 사 번 출구예요.
아, 오른쪽 여기가 당산역.
드디어 당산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당산역 이 호선, 구 호선 같이 있고.
오른쪽에 보이는 곳이 당산역입니다.
아, 당산역이 저기구나.
어.
백 미터 정도 걸어가면 당산역 사 번 출구와 만납니다. 여기서 오늘의 길여행 영등포 여행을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길여행은 영등포역 일 번 출구를 출발해서 오비맥주 담금솥을 만나보고 방학곳지 부군당을 둘러본 다음 여의도 샛강 생태공원을 걸어서 여의도 서쪽 끝 마리나 요트장을 둘러본 다음 한강공원 노들길 나들목을 나와 당산역에 도착하는 특별한 영등포 동네 여행이었습니다. 총거리 오 점 일 킬로미터, 소요시간은 한 시간 삼십육 분입니다.
푸른색, 푸른 나갈 색깔이 중, 중 색깔도 이게 싸게 파는 매장이 하나 치고 있어요.
하나로 마트로 맛이 있어요.
빠졌어요.